사랑합니다. 목요일 아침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시간 될 것을 믿으며 말씀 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보도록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이제 성령의 특징을 어제 후반부부터 살펴보고 있죠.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불같은 성령, 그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이제 오늘 보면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라고 말씀합니다. 이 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라고요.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성령의 바람입니다. 바람으로 상징된 가장 대표적인 경우 에스겔서 삼십칠 장 구 절에 에스겔 골짜기에서 마른 뼈가 살아난 사건이지요. 이 마른 뼈를 살린 바람, 생, 성령의 바람. 이것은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던 그 성령의 바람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성령의 바람이 임할 때 영혼이 진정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생명이 살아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치유가 일어납니다. 이 바람 같은 성령의 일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두 냉천골의 아침을 묵상하는 모두가 체험해야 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바람의 특징이 뭐예요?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디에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요한복음 삼 장 팔 절, 바람이 임의로 불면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로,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바람은 세찬 바람, 강력한 힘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는 몰라요. 그러나 중요한 건 그 바람이 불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의 바람이 언제 임할런지 몰라요. 그러나 분명히 임합니다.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겁니다. 성령을 구해야 됩니다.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람의 특징도 몇 가지 있어요. 성령의 바람으로 표현되어지는 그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 첫째는 뭘까요? 위로의 바람이에요. 따뜻한 바람이에요. 봄에 따뜻한 봄바람이 불면요, 겨우내 얼어 죽은 것 같은 나무에서 새싹이 돋아요. 새싹이 돋아요. 땅에서요, 얼음이 녹고요, 새싹이 돋아요. 생명이 막 약동하게 되는 거예요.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이 위로하는 성령의 바람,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가 체험했을까요? 바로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과 아세라 사건 이후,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의 영적 대결 사건 이후에 아, 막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광야로 갔어요. 그리고 로뎀나무 그늘 아래 누워서 이제는 못하겠다 자포자기하고 있는 그때에 성령이 오십니다. 그를 어루만져 주시는 거예요. 위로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성령의 위로하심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위로가 아니에요. 사람의 위로를 잘못 받으면 홀라당 넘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성령의 위로를 받으면 새 힘이 납니다. 성령의 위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둘째, 이 바람은 강하게 휘몰아치는 바람이 있어요. 성령의 바람의 역사 중에 아주 중요한 요소죠. 휘몰아쳐요. 휘몰아치면 어떻게 돼요? 그 바람이 이끌리는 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 성령의 회오리 같은 바람이 불어와야 돼요. 여러분, 이런 체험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속에 있는 안일한 생각, 우리 속에 있는 진부한 내용들, 삶의 내용들, 늘 현실에 주저앉아서 더 이상 발전이 없는 그 모습이 아니라 막 의욕을 갖고 일어나게 하는 것이고, 죄도 끊어버리고 인생을 다르게 살아가게 하는 성령의 휘몰아치는 바람의 역사가 우리 속에 이 아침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땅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던 인생이 하늘의 목적을 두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요. 진정한 가치와 의미와 목적을 따라서 인생을 막 던지는 거예요. 빌립 집사 사도행전에 나오잖아요. 그를 성령이 데려가심으로 막 공간 이동도 해버리는 거예요. 왜요? 아프리카에서 온 내시를 통하여서 아프리카의 복음이 전해져야 되기 때문에 이디오피아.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역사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 무엇보다도 이 바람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나면요, 다른 인생을 살거든요. 내 힘으로는 다른 인생 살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바람 같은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우리가 다른 인생 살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어, 에스겔 골짜기를 살펴본 것처럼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면 생명이 살아납니다. 에스겔이 환상으로 본 것처럼 그 마른 뼈가 가득했던 그곳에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니까 다 살아났어요. 다 살아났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면 살아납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면 치유가 일어납니다. 성령의 치유의 바람, 성령의 생명의 바람, 성령의 능력의 바람이 불어와서 아픈 사람들은 치유되어지고, 코로나는 이 지구촌에서 싹 다 사라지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냥 저 우주 공간 어딘가로 다 날아가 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느 공간 이상 날아가면 그곳에는 생명이 살 수 없는 데 가면 이 바이러스들도 다 죽을 거 아니에요. 그냥 막 확 성령의 바람으로 다 태워버리고 다 날려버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이고 우리는 믿습니다. 이제는 너무 지치고 너무 힘들잖아요. 거기에다가 변종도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우리는 다시 살게 될 것을 믿으면서 새 소망을 갖고 새 힘을 갖고 살아가십시다.
침체에 빠져있던 사람들이, 마음의 상처로 인해 괴로운 사람들이 새 힘을 입고 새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가 각 사람 위에 오늘 임하는 은혜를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요, 성령은 비둘기같이 임하기도 해요. 어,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특별히 예수님 위에 머물렀는데 세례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이 세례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비둘기같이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세례 요한은 똑똑히 목격했어요. 평화는 뭐, 비둘기는 뭐예요? 평화와 온유와 순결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비둘기 같은 성령은 부드럽고 온화하게 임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하면 사람이 달라져요. 진짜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지금 수요일 못 모이고 있지만 내적 치유도 하고 주요일날 뭐 여러 가지 변화 성장에 대해서 다뤘지만 진짜 변화되는 길은 성령 받아야 변화가 됩니다. 내 힘으로는 되는 게 아니에요. 비둘기같이 온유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요, 사람이 달라지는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다른 인생을 살려고 막 힘을 얻게 되는 것이고 몸부림을 치면서 달려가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온유해지는 거죠. 훈련되어져서 변화되어지는 겁니다. 진정으로 성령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교회의 건덕을 위해, 교회의 유익을 위해, 다른 성도들을 위해, 이 세상을 위해서 다, 다르게 살아가는 거예요. 다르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진정으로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모인 교회는 능력이 있어요. 진정으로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모인 교회는 화목해요. 진정으로, 진정으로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모인 곳에는 자기 자랑이 없고 교만이 없고요. 또 하나님의 영광만을 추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 살면서 아는 것이 뭐예요? 목적이 수단과 방법을 정당화시켜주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지 않습니까? 목적이 옳으면 방법과 수단도 옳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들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는데도 멈추지 않고 방법을 나쁘게 쓰면서 결과를 좋게 하려고 하면 안 되지 않겠어요? 그죠? 그러하기 때문에 온유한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아야 그렇게 순종할 수 있고요. 그 방법도 변화되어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속에서 분노가 올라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분노가 올라옵니다. 하나님께서 그 분노를 멈추라고 하는데 그냥 분노하면 사탄의 앞잡이가 돼요. 무슨 일을 하든지 분노하게 되면 멈춰야 됩니다. 온유한 성령의 역사 속에 멈춰야 돼요. 분노로 인해서 관계가 깨지고 가정이 깨지고 삶이 깨지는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말씀합니다. 그리고요, 교만의 문제. 자신에게 도취되어서 하나님의 음성조차 듣지 못하는 상황이 오면 이건 교만이에요. 교만. 그것도 멈춰야 됩니다. 안 그러면 큰일 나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교만하면 다 망합니다. 그냥 하루아침에 와르르 할 수 있어요. 어, 시편 일 편 일 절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거짓도 마찬가지예요. 거짓이 난무하는 시대입니다. 거짓말을 너무 잘하는 시대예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을 너무 많이 이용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회색 지대가 너무 많아졌어요. 거짓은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이 아닙니다. 거짓을 위해 자존심을 내세우거나 영적인 합리화를 하면 안 됩니다. 현대는 거짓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아, 이곳저곳에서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그들이 온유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구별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의의 도구, 선한 도구로 쓰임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방법이 잘못되면 멈춰야 됩니다. Turnaround, 유턴할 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진정으로 돌아서는 자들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것이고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넘칠 것이고 기쁨이 넘칠 겁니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성령의 역사가 임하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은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 비둘기 같은 성령의 역사를 생각했어요. 바람같이 온유하게 따뜻하게 우리를 위로해주는 성령의 위로도 받으시고, 휘몰아치는 역사 속에 막 복음 들고 달려가기도 하시고, 살리시는 성령의 바람 속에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며 온유한 성령의 임재하심 속에서 우리의 분노, 우리의 교만, 우리의 어떤 자기 자랑, 걱정, 거짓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변하여 새 사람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 풍성히 누리고 충만하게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요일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을 믿사오며 사도신경 고백을 통하여 성령은 어떤 분이신가? 성경에 나타난 대로 오늘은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 온유한 비둘기 같은 성령의 임재하심을 생각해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가 오늘 우리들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따뜻하게 위로하는 봄바람 같은 생명이 싹이 트고 다시 살게 하는 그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 이 땅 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나의 심령의 변화를 주시옵소서. 우리 각 사람 심령의 변화를 주시옵소서. 휘몰아치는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 죄악을 끊고 사명을 붙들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힘있게 달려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 살리는 바람의 역사, 생기가 불어오며 에스겔 골짜기에 성령의 바람이 다시 이 땅에 불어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의 모든 세력들은 다 날려버리시고 이제는 우리를 살려주시고 살려주시고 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살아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비둘기같이 온유한 평화의 성령이 임하시어서 우리들 각 사람의 심령이 변화되어져서 진정한 변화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능하오니 성령 부어주시어 변화되어 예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만을 내버리고 또 분노를 내버리고 거짓을 내버리고 오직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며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위에 함께 하시고 대선을 앞둔 여러 상황 속에서 아버지여 국민들에게 분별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정책과 대안과 특별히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과 이 나라를 잘 살게 할 수 있는 또 아름다운 민주국가로 만들어갈 수 있는 좋은 지도자를 세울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이 정치 대선을 앞두고 거짓과 폭력과 또 아버지여 다툼이 이 세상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주실 하나님, 우리들로 하여금 성령 충만하여 새 삶을 살게 하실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오늘 찬송합니다. 주님을 찬양하라.